하겠다. 여기 뭐 이런 길을 가는 게 맞아!
우리 놀리는 거지? 우리 바본 줄 알고.
소리 들어보세요.
미친 놈이야. 아니, 저기 봐. 그냥 반려.
아, 그래도 이뻐. 자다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아휴. 아, 빵 맛있겠다.
시나몬롤도 있다.
우와, 이런 멸치도 있어.
아우.
국물, 누들.
이거 뭐 쌀국수인가 봐.
그니까.
여기 마코폴로인가 봐.
와플.
우와, 잘 돼 있다.
뭐 만드셔.
이거는?
팬케이크 지금 바로 만드시나 봐.
프랑케스트.
헐, 아니, 조식 왜 이렇게 좋아? 잘 먹겠습니다.
아쉽다. 땅콩버터가 없어. 빵은 중독자야.
맛있어.
어때?
맛있어.
내가 만들었어.
진짜 맛있어. 왜 달아?
메이플 시럽 살짝.
아, 뭔가 다르다 했는데 메이플 시럽을 살짝 뿌리세요, 여러분.
그리고 후추.
정말 맛있어. 너무 맛있다. 역시 먹장. 여기 보라카이 섬에 있는 구석구석 사진 포인트들을 2시간 안에 해결해주는 그런 <laughs> 한국인한테 딱 맞는 그런 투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바쁘다빠 핸드가
혼자 오면 이런 거 절대 안 하지. <laughs>
인생샷을 한 1000장 정도 남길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이쁘게 입었습니다. 여기 보라카이 션이라는 곳에서 저희 모든 투어를 예약을 했고요. 저희는 첫 번째 코스에 도착을 했는데 keyhole이래요. 물어보니까 열쇠 모양의 뭔가 구멍 같은 게 있나 봐요.
물 색깔이 날이 흐려서 에메랄드 빛은 아니야.
맞아.
우리 어제
근데 투명해서 이뻐. 어제 딱 도착했을 때,
완전 그 감동까지. No no.
여기가 뭐가 있나 봐. Keyhole? 아하.
아, 여기가 keyhole이야? 아, 여기가 포토 스팟.
아.
절경이구만.
어디 가요?
여기요. 여기가 keyhole이라는 거야, 예은아.
오! 나는 바다에 있는 건 줄 알았어.
아, 모양이 그게 아니라.
근데 어디가 key지?
너무 신기하네. 아, 저 패러글라이딩 해.
어디가 근데?
저거 저렇게 생긴 거야?
근데 왜 key야?
저 모양이 keyhole인가?
뭐가 key인 거예요?
어? 뭐가 key야?
<laughs>
아?
아, 머리.
머리! 어?
아, 코끼리.
코끼리! 아, 코끼리!
아, elephant? 아, 근데 왜 뭐야?
아, 근데 왜 keyhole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아, 코끼리.
열쇠가 아니라 <laughs> 코끼리.
열쇠가 아니라 코끼리.
아, 키리에서
아이씨.
Directing을 해주는데 뭐 하는 거지? 이렇게 찍으면 뭐가 다른가?
이 줄을 왜 잡은 거야?
<laughs>
두 번째 spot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푸카비치? 푸카? 푸카비치? 푸카. 그냥 개인적으로 오고 싶었던 그런 해변인데 투어로 왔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있을까?
10 minute?
15분? 아, 바쁘다 바빠. 여기가 이효리 그 구아바 구아바 유혹하네 촬영했던 그 장소래요. 여기 바다 색깔 진짜 이쁘다. 들어가고 싶다 진짜. 아, 카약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인스타그램 포토 좀.
아, 인스타그램 포토존? 아. <laughs> 와, 근데 여기는 화이트비치랑 좀 다르게 야자수가 없다. 이거 망고나무가 있네. 그리고 조금 더 뭔가 현지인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나 지금 당장 물에 들어가고 싶어, 언니.
더 차라고, 더 차라고. 차면서 가라고, 차면서 가라고. 차면서 가시라고요. 차면서 가. 그래, 그렇게, 그렇게, 그래, 그렇게. 이분이 원하시는 추구미가 그거야. 아, 뭐야, 자기 좋으려고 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놀리는 거지? 우리 바본 줄 알고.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맞는 거 같아.
맞아?
아, 몰라, 얘.
오케이. Thank you. 아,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laughs> 얘 지금 너 <laughs> 우리 놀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얘 재밌어해. 왜 그래? 너 지금 조롱당한 거.
<laughs> 조롱당했어.
너.
아, 근데 바다가 너무 시원하다. 물이 너무 깨끗하다. 유, 유. 아, 진짜 여기 그냥 개인적으로 놀러 오고 싶은데요? 아, 여기가 너무 예뻐. 진짜. 아, 여기는 어디예요?
저기요.
이름이
시나파 비치예요. 여기.
시나바비치?
네, 시나파.
시나파. 와, 여기 진짜 이쁘다.
뒤에 이누이 비치예요.
와, 바다 여기 진짜 여기가 최고다. 여기 쓰레기 눈 감아. <laughs> 와, 여기 진짜 바다 이쁘다. 빨리 오래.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아까 알려준 대로.
잠깐만.
치마 포인트. 이쁘다.
잠깐만.
조금 뭐요?
<laughs>
가야죠.
여기 가수래.
야, 해봐. 의미가 다 있겠지. 와! 너무 웃겨. 한 번에 간다. 이해는 한 번에.
아니. <laughs> 저희는 포토샵은 아닌데 거기서 그냥 찍고 있었어. 아, What's your name?
어떤 느낌인지 알겠.
My name is Black.
Black? Is it okay in my channel in YouTube? Or are you? Oh, hi. <laughs> 아, thank you.
Very very kind.
진짜 very very kind.
안녕.
<laughs>
의미가 다 있어, 이게 생각해보니까. <laughs> 이거는 좀 살짝 킹받긴 하는데, 오케이.
어, good, good, good.
Very nice.
Best photographer.
아, 이게 뭐.
<laughs> 여기서 무슨 포토존이 또 기다릴지.
그냥 추구미.
아, 오케이. 달려오래. 바쁘다, 바빠. 그런 것 같다.
아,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야, 거기 photo spot 맞아? 여기래.
아니, 이분 믿어야 돼. 아, 쓰려고 한 거였어?
야, 잘 나와. 야, 킹받아, 잘 나와. 야, 예은아, 잘 나와.
뭔가 전문가의 말을 따라야 돼.
옵스 포장하래. 마릴린 먼로, 마릴린 먼로. 잘 나와, 근데. 뭐야, 우리 놀리는 거 같지?
왜 웃는 거지?
놀리는 거 맞지, 우리?
왜 나만 보면 웃는 거야?
Funny? 뭐야, 뭐야.
아니?
Funny?
Good, good, 오, good.
그치? 어. 야, 그랬잖아, 잘 나온다고.
너무 이뻐. 오, good, good. 아이, 너무 좋아.
너무 잘 나와. 난 다리를 올려? 아, 난 밧줄을 잡으라 그래.
<laughs>
밧줄 잡으라고? 아, 모델이 이렇게? 이게 맞다고? 이렇게 찍는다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나는 맨날 이상한 거 찍어줘.
아, 근데 잘 찍어요.
아, 진짜?
Nahulog ko naman.
아, 왜 맨날 나한테 이상한 거 찍어줘.
<laughs> 그쵸?
와, 진짜 예쁘다.
더운 것도 더운 건데 너무 이쁘다, 여기. Let's go.
최대한 엉덩 매야 돼, 지금.
Tomorrow you go to the hopping tour?
No, ma'am.
아, 아쉽다.
아, hopping 투어 너?
Just only.
근데 그러면 우리 다다음 날 또 만나겠다. 여기 뭐 이런 길을 가는 게 맞아!
얘는 뭐야?
오케이. 너무 무서워.
아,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이게 보라카이 션이라는 그 투어사에 샌딩이랑 저희가 호핑 투어를 예약을 했는데 예약을 하면 무조건 이거 공짜로 할 수 있어가지고 투어를 넣었던 거라서 진짜 너무 알차고 너무 공짜로 해서 너무 좋습니다.
사진 한 5만 장 찍어줘.
진짜, 진짜 용량을 비워보세요. <laughs> 근데 좀 힘듦.
진짜 좋은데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니 일단 좋은데 싫어. 이게 누적되면 나도 처음에 그때 저번에 필리핀 왔을 때 그랬댔잖아. 그날 첫날도 아 그냥 조금 탄 거 같네 이랬는데 그러고 그 다음날 해를 봤더니 그 난리가 나 있는 거야.
아니야?
아,
아, 시원해. 아, 너무 좋아.
먹었어?
어제 거보다 좀 더, 아직 껍질이 붙은 것 같아. 어제 거보다 좀 더 익었지.
응.
그래서 얘가 더 맛있어. 그 엄마가 딸 아니냐고. 100페소.
<laughs> 맛있다. 아니 보라카이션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안 해보긴 했지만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고 샌딩이랑 호핑 투어 두 개를 이제 합쳐서 할인된 가격으로 하고 오늘 했던 섬 투어를 공짜로 받은 거거든요. 팁은 별도긴 하지만 근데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일단 내일 호핑 투어까지 너무 기대돼요. 완전 보라카이션 패키지 투어 중입니다. 아 근데 너무 이쁘다. 뭔가 안 들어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아, 오늘 근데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도 일몰이 아! 와, 파도 진짜 세. 와, 여기 진짜 장관이다.
버린 거 아니라?
여기에 또 onion ring이 또 유명하다 해가지고. 아, 저 얼굴 탄 것 봐.
무조건 먹어야 되는 메뉴 one.
이거 무슨 소스야? 마요네즈에.
파프리카 가루 같아.
아,
파프리카 가루. 와, 여기 튀김 진짜 맛있다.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우와.
너무 맛있지? 미쳤다.
한국 onion ring이랑 차원이 달라.
차원이 달라. 너무 맛있지, 얘가.
왜냐면 한국을 먹으면 안에가 이렇게 아삭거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튀김 겉에가 뭔가 달라.
너무 맛있어. 와. 소리 들어보세요.
ASMR.
그니까. Wow.
우와.
어제 말고 오늘 먹길 잘했다. 소스 언니 미쳤어.
또 미쳤어?
소스를 입에 넣는데 바로 맛있는 그 맛. 뭔지 알죠?
알아요. 또 사세요. I love barbecue 코가, I love barbecue 코가. 너무 맛있다.
조금.
야, 나 메뉴 미쳤다. 아니, 고기 봐. 고기가 발려. 맛있어? 맛있어.
언니 일 시키고 밥 먹기.
인성이 거의 레게노야.
<laughs>
인성이 레게노라고. 근데 망고도 난 망고 싫어한다, 예은아. 난 망고 싫어한다.
맛있다. <laughs>
너 많이 먹어라. 아,
밥이 또 그냥 밥이 아니야.
예은아, 아, 한방통닭 안에 밥 들어있는 맛.
아, 정확해.
맞지? 한방통닭 안에 밥 들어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말해 뭐해.
너 아니? 나 아니.
<laughs>
이렇게. 맛이 차원이 달라져. 입맛을 느낄 거야, 존맛을.
부드러움이 달라.
무조건 여긴 1차로 와야 돼. 왜냐면은 우리의 배는 한정되어 있고 이것을 즐기기 위해서는 무조건.
스몰 시키길 잘했다.
그지? 아니, 밥이 나오는지 몰랐네. 그지 않아?
밥이 진짜 한 수다.
밥이 죽여. For you. 화가 났어요.
왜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하더라.
적당히 시고 적당히 달아. 와, 완전 찐 파인애플. 아까 아침에 먹은 건 파인애플 아니야.
진짜?
헤난파크가 과일이 좀 별로야. 아, 배불러.
그럴만해.
아, 왜 나 나약하지?
안 나약해. 너 지금 많이 배부른 이유가 고기도 고기인데 밥을 지금 네가 이거 다 먹었어.
아, 밥이 맛있어. 나 딱 알잖아.
탄수화물을 그래놓고 뭐 갑자기 나약해졌다 그래.
내가 탄수화물 좋아하는 거. 아니.
보여.
<laughs>
밥을 얘가 이거 다 먹었거든요. 진짜 뻥이 아니고 저 진짜 밥 저 한 요만큼 먹었고 이만큼 두 덩어리 정도 얘가 다 먹었어요.
아이유
호발.
뭐요? <laughs>
그래? 그래서 구독자 명칭 뭘로 할까? 그럼 내가 이번 보라카이 여행을 하면서 그 구독자 이름 한번 내가 후보를 정해볼게.
아니, 아무도 안 원하는데. 아무도 원하지 않는다.
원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생각나면 말해주십시오. 원하는 거 있으시면 댓글에 써주시고.
있어, 있어.
뭐?
내가
뭐요?
뭐요?
<laughs> 모연님들.
아니 뭐요? 아유 괜찮다.
<laughs>
나 있어. 아이에 아이에.
아이에? 아이에가 뭐야?
I love you.
<laughs>
I love. 아이에 아이에 아이에.
아예. 약간 충청도 사람 아니야? 아예. <laughs>
엠블랙이 돼?
순두명. 순명곡.
숨두명. 얘 아까 전에 말룽강이네 말강눈이라고 해서 말강 언니 뭐라고 말강눈?
말강문.
아 말룽강이라고 했더니 말강눈 언니 뭐라고 말강눈? 아 말룽강이라고 말강눈가 말룽강이라고 갑자기 아 아무것도 안 쓸래. 그럴 거면 왜 물어봐?
<laughs>
왜 스트레스를 주는 거야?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알 거야.
구독자님들이 명칭도 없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지 마.
아예님들?
<laughs> 아 예. 괜찮지 않아 예원아? 아 예?
그냥 I love 바베큐 와가지고 그런 <laughs> 소리 하는 거잖아.
어제였으면은 예픽. 뭐야 그 예픽. 거기 이름이 예픽이었거든.
에픽 갔으니까. <laughs>
예은이가 추천하는 여행지들이 에픽인 거야.
좋다.
예은이가 픽한 여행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야 예픽.
에픽, 에픽. 에픽이 좋은데? 아예. <laughs>
아예 귀엽다.
아예.
소리 질러 아예.
<laughs> 이제 일몰 보러 왔습니다. 또 보라카이가 유명하잖아요. 어제보다 좀 나은 것 같아. 내일이라도 이뻤으면 좋겠다. 어딘가. 와, 근데 이거 되게 멋있어. 배가 이렇게 나가는 게 너무 멋있어. 나 소름 돋았어, 방금. 보라카이 노을은 원래 항상 이쁜 거 아니었나요?
보라피치 아니었나? 나 그거 보고 온 건데.
아, 그래도 이뻐. 근데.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